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어, 이재성 원장님의 돌잔치 사회를 맡게 된 야무진 MC 홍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, 이렇게 큰 박수와 환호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지금도 굉장히 큰 박수와 환호를 주셨는데 곧 있으면은 오늘의 주인공이죠. 이재성 왕자님의 가족이 입장을 할 건데 그때는 지금보다 한 세 배 정도 더 큰 박수와 환호가 필요합니다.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수 함성 발사! 아, 네, 너무 좋습니다. 예. 이 정도라고 해서 조금만 더 크게 어, 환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보시겠습니다. 이모를 담당하고 있는 엄마, 그리고 늠름한 가장인 아빠와 너무나 잘생긴 우리 재성이가 입장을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재성 가족 입장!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